오늘의 부동산 이슈입니다. 집값 하락세가 가팔라지면서 실거래가가 공시가격보다 낮아져 집값보다 과도하게 세금을 내는 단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는 집값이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는 잠실에서 눈에 띄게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주택시장 거래절벽이 계속되면서 강남의 대표 재건축 단지로 꼽히는 은마아파트도 가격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은마아파트값이 20억 선으로 내려온 지 한 달 만에 2억 이상이 더 떨어졌습니다. 은행연합회는 2022년 10월 기준 코픽스 공시를 통해 지난달 신규 취급액 기준 코픽스가 0.58%포인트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2년 전 주담대 변동금리로 대출을 받았던 차씨의 이자액은 2년 만에 2배 넘게 늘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바로 보러 가시겠습니다. 집값 하락세가 가팔라지면서 공시가격이 실거래가보다 높아지는 아파트 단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공시가격은 보유세 과세 기준이 됩니다. 공시가격이 실거래가보다 높다는 것은 한마디로 내 집값보다 과도하게 세금을 낸다는 뜻입니다. 집값은 연초 대비 수억 원씩 떨어졌는데 이달 고지될 종합부동산세는 집값이 떨어지기 전인 연초 기준으로 부과되는 시기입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서울 송파구 잠실동 잠실엘스 84제곱미터는 지난 8월과 10월 각각 19억 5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작년 10월 최고가 27억 원보다 무려 7억 5천만 원 낮습니다. 그런데 부동산 정보 플랫폼 호갱노노가 집계한 해당 면적의 올해 공시가격은 19억 8,500만 원입니다. 공시가격이 실거래가보다 3,500만 원 높은 것입니다. 이 아파트 공시가격 19억 8,500만 원은 작년 최고가 27억 원과 비교하면 그리 높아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집값이 수억 원 떨어진 올해 실거래와 비교하니 역전 현상이 나타나고 말았습니다. 인근 레이크팰리스 84제곱미터도 지난달 말 17억 9,500만 원에 거래돼 실거래가가 공시가격 18억 2,600만 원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이런 현상은 잠실만의 얘기가 아닙니다. 인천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 센트럴시티 60제곱미터는 지난달 5억 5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공시가격 5억 3,600만 원보다 낮은 가격입니다. 역전까지 가진 않았지만 실거래가와 공시가격이 거의 같아진 사례도 많습니다. 서울 강동구 고덕동 고덕그라시움 59제곱미터는 최근 10억 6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기존 최고가 15억 3천만 원보다 5억 원 가까이 급락한 것으로 공시가 10억 2,400만 원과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노원구 상계동 보람아파트 44제곱미터도 실거래가 4억 원과 공시가격 3억 5,900만 원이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집값이 공시가격 밑으로 떨어지는 일까지 벌어지면서 유주택자들은 패닉 상태입니다. 집값이 떨어져 불안한데 종합부동산세 같은 보유세는 연초 공시가격에 따라 부과돼 세금만 많이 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영끌을 해서 집을 산 사람들은 세금을 내기 위해 또 빚을 내야 할 판입니다. 강동구에 거주하는 한 시민은 대출금리가 오르면서 매달 내는 이자도 수십만 원 늘었는데 세금 부담까지 더해져 무척 힘들다 라고 말했습니다. 공시가격의 실거래가 역전은 서울 전역으로 확산될 분위기입니다.
동작구 흑석동 아크로리버하임 전용면적 84제곱미터는 지난 8월 직전 최고가 25억 4천만 원보다 6억 9천만 원 낮은 18억 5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또 송파구 문정동 올림픽 패밀리타운 전용 84제곱미터는 지난 1일 직전 최고가 21억 원에서 6억 원 내린 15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강북에선 성동구 옥수동 옥수삼성 전용 84제곱미터가 9월 31일 12억 5천만 원에 거래돼 지난해 8월 기록한 최고가 17억 8천만 원보다 5억 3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전체 가격 통계를 보면 10월 첫째 주 서울 아파트값은 0.2% 하락해 2012년 12월 3일 마이너스 0.21% 조사 이후 가장 큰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10년 만에 가장 큰 하락폭을 기록한 것입니다. 하락 기간은 19주 연속입니다. 중저가 아파트 단지가 밀집한 도봉구 마이너스 0.37%, 노원구 마이너스 0.36%가 큰 폭으로 내렸고 강남권에선 송파구 마이너스 0.27%가 잠실 송파동 대단지 위주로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부동산 시장 관계자는 추가 금리 인상 우려로 수요자의 관망세가 짙어지고 매물이 쌓이고 있다. 라며 간헐적으로 낮은 가격에 거래되는 물량이 나오며 하락폭을 키우고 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가격 하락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10월 첫째 주 서울 아파트 매매수급지수는 77.7로 9월 마지막 주 78.5보다 하락했습니다. 서울의 매매수급지수는 무려 22주 연속 하락 중으로 2019년 6월 17일 77.5 조사 이후 3년 4개월 만에 최저치를 경신했습니다. 또 서울의 매매수급지수 77.7은 올해 집값 하락폭이 17개 시도 중 가장 큰 세종의 78.7보다 낮은 것입니다. 한 부동산 전문가는 물가, 소득, 월세 등과 집값을 비교하면 한국의 부동산 시장은 30% 정도 과대평가돼 있다. 라며 금리 상승, 주가 하락, 대출 규제, 경기 하락 등이 겹쳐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과대평가된 집값 하락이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주택시장 거래 절벽이 계속되면서 강남의 대표 재건축 단지로 꼽히는 은마아파트도 가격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매시장은 물론 토지거래허가구역 규제도 받지 않는 경매시장에서도 외면받는 분위기입니다. 지난달 서울시 정비계획안 심의를 19년 만에 통과하며 재건축 기대감이 높아졌지만 금리 인상 등의 여파로 집값이 내려가며 2년 반 만에 가장 낮은 가격으로 실거래됐습니다. 서울 강남구 대치동 A공인중개사사무소 대표는 재건축 관련 호재 소식에도 역부족이에요. 주택시장 전체가 하락세다 보니 급매물 아니면 거래가 어렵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16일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서울 강남구 대치동 은마아파트 76제곱미터는 지난 8일 17억 7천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이는 지난달 8일 19억 9천만 원에 매매되면서 2년 만에 20억 원 선 아래로 내려온 지 불과 한 달 만에 또다시 가격이 2억 2천만 원 더 떨어진 것입니다. 이는 지난해 11월 최고가인 26억 3천만 원보다 8억 6천만 원 내려간 가격으로 2020년 5월 최저가 17억 6,600만 원 이후 2년 반 만에 가장 낮은 가격을 기록한 셈입니다. 1979년 준공된 은마아파트는 4,424가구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2003년 재건축 추진위원회가 설립되고 2010년에는 안전진단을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사업 추진이 늦어지면서 추진위 설립 이후 20여 년이 지난 올해 8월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 소위원회에서 조건부 승인 결정을 받았고 지난달 19일에는 정비계획안이 서울시 문턱을 넘어섰습니다.
이처럼 정비계획안이 통과되면서 재건축 기대감은 커졌지만 연이은 가격 하락 국면을 뒤집기에는 역부족인 것으로 보입니다. 대치동 비공인 관계자는 지난달 도시계획위원회 본회의를 통과한 이후에 매수문의 전화가 늘어났지만 생각보다 거래량은 크게 늘지 않았다. 라며 저렴한 가격에 나온 급매물을 노리는 수요가 대부분이라 일반 매물은 쌓이는 분위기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은마아파트 해당 평형의 매물은 19억 원 초반부터 22억 원까지 호가가 형성돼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는 법원 경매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원 경매 정보업체 지지옥션에 따르면 지난 10일 경매시장에 나온 은마아파트 84제곱미터 물건은 새 주인을 찾지 못하고 유찰됐습니다. 감정가 27억 9천만 원인 이 물건은 다음 매각일인 다음 달 15일에 최초 감정가보다 20% 떨어진 최저가 22억 3,200만 원에 다시 나올 예정입니다. 기존에는 강남구 일대 물건이 경매시장에서 인기가 높았습니다. 경매로 물건을 취득할 경우 토지거래허가구역 규제를 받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대치동 일대는 지난 6월 서울시가 토지거래허가구역 재지정 심의안을 원안 가결하면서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 효력이 1년 연장된 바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강남구 재건축 단지 전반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부동산 R114 통계에 따르면 서울 강남구 재건축 아파트 매매 가격은 16주 연속 하락 보합하며 해당 기간 동안 0.44% 하락했습니다. 이는 같은 기간 서울 전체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 마이너스 0.60%와 0.16%포인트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수치입니다. 송승현 도시와경제 대표는 기존의 상승장과 달리 지금과 같은 주택시장 하락기에는 재건축 단지도 수요자들에게 매력적인 상품으로 여겨지기 어렵다. 라며 금리 인상 등으로 자금 조달 비용도 커지면서 투자 부담이 커진 것도 사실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회사원 차 씨는 2년 전 경기도 남양주의 아파트를 살 때 4억 원 대출을 받았습니다. 당시 차 씨의 주담대 변동금리 3.10%, 월 상환액은 원금 110만 원 플러스 이자 60만 원이었습니다. 변동금리는 6개월마다에 한 번씩 재산정이 됩니다. 금리가 가장 낮았던 2021년엔 이자가 잠깐 내려간 적도 있지만 이후부턴 줄곧 은행에서 문자로 금리 안내를 받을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을 정도로 무섭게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압권은 16일 오전이었습니다. 차 씨는 은행에서 대출금리가 6.20%까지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매달 은행으로 들어가는 고정비만 240만 원이 됐습니다. 이제 겨울인데 보일러도 틀지 말고 살아야 하나 앞이 깜깜합니다. 라고 하소연했습니다. 16일부터 시중은행 주택담보대출 변동금리와 전세대출금리 상단이 7%대까지 올랐습니다. 전날 이들 금리의 기준이 되는 코픽스가 역대 최대 상승폭을 기록하면서 4%에 육박해 그 충격이 고스란히 시중금리에 전가됐기 때문입니다. 은행연합회는 2022년 10월 기준 코픽스 공시를 통해 지난달 신규 취급액 기준 코픽스가 3.98%로 전달인 9월 3.40%보다 0.58%포인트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코픽스 공시가 시작된 2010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며 상승폭도 역대 최대입니다. 지난달 한국은행이 빅스텝을 단행하면서 정기예금 금리가 오른 부분이 반영됐고 은행채 금리도 최근 레고랜드 사태 등으로 상승하면서 코픽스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이날 코픽스 변동을 곧바로 반영한 시중은행들의 주담대 금리는 줄줄이 올랐습니다. KB국민은행은 16일부터 주담대 변동금리를 기존 연 5.18에서 6.58%에서 연 5.76에서 7.26%로 올리기로 했습니다. 전세자금 대출 금리도 5.24에서 6.64%였는데 5.82에서 7.22%로 상승했습니다.
우리은행의 주담대 변동금리는 연 5.74에서 6.54%에서 연 6.32에서 7.12%로, NH농협도 연 5.09에서 6.19%에서 연 5.67에서 6.77%로 인상했습니다. 오는 24일 한국은행이 또 기준금리 인상을 단행하면 대출금리가 8%에 근접하는 수준까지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준금리가 올라가면 채권금리가 올라가고 이를 지표금리로 삼는 주담대 고정금리와 신용대출 금리까지 따라서 다 상승하게 됩니다. 이미 5대 은행의 주담대 고정금리와 신용대출 금리의 상단 7%를 훌쩍 뛰어넘은 수준입니다.
오늘의 부동산 이슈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23년 제대로 공시가 변동시키고 세금 환급 조치해주세요. 겨우 집 한 채 마련했는데 서민만 힘듦.
공시가격 자체가 비싸구먼.
대출은 원금을 5년 이내로 완불할 수 있는 금액까지만 빌려야 한다.
이자만 100만 원이 넘어가네. 뭐 어쩔 수 있나. 전부 본인 선택이고 금리 낮아질 때까지 버티던가 못 버티겠으면 집 팔던가 해야지. 안 팔리면 경매라도 붙이는 거고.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곡소리 나는구나. 내년 대량 해고 사태가 이어질 것이고 중산층 무너지고 빈곤층 급증할 것으로 전망. 빚 없이 숨 쉬고 먹고 사는 일도 쉬운 건 아닌 세상이 될 것.
요즘 시대에 빚 없으면 행복한 삶입니다. 겉으론 화려한 아파트에 살면서 고깃집에서 외식 한 번 맘 편하게 못하고 사느니 좀 작고 낡은 집에 살아도 기념일도 챙기고 외식도 여유롭게 하는 삶을 사세요. 남들과 비교하며 허울뿐인 삶을 살지 말고 실속 있게 사세요. 좋은 집에 살면 뭐합니까? 십수년을 궁상맞게 살아야 하는데 특히 다음 세대들 지금의 현실을 보며 어떻게 사는 게 윤택한 삶인지 잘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모든 투자 손실의 책임은 100% 본인에게 있음.
부채 감당 안 되는 애들 전부 다 경매 넘어가고 털려야 앞으로 부동산을 투기 상품으로 생각 안 하지.
진짜 10%도 머지않은 듯.
이젠 대출을 빌릴 게 아니라 빨리 대출받은 거 갚아야 되는 시대입니다.
여기까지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